우리는 누군가의 말을 듣고 마음을 기대에 물들일 때가 많습니다. 앞으로 잘할게, 고칠게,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라는 말에 마음이 녹고 다시 한번 믿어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닫게 됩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이 진심을 보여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누군가는 쉽게 약속합니다. 상대를 붙잡기 위해 혹은 당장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반복해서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건 단지 입에 머문 약속일 뿐입니다. 진짜 변화는 말보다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같은 상처를 주고 같은 패턴을 반복한다면 그 사람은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행동은 말보다 정직합니다. 말은 순간의 감정으로 할 수 있지만 행동은 그 사람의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누군가를 바꿔보려 할 때 가장 흔히 빠지는 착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를 거야. 이번엔 진짜 고칠 거야. 그렇게 기대하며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행동을 계속 마주할수록 마음은 점점 무너집니다. 행동이 바뀌지 않는다는 건 결국 그 사람의 삶의 방식이 그대로라는 뜻입니다. 진심 어린 변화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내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스스로 바뀌려 노력할 것입니다. 하지만 말만 앞서는 사람은 순간의 감정을 달래기 위해 약속을 남발할 뿐 그 이후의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계속 기대를 거는 것은 내 마음을 소진시키는 일입니다. 말은 쉽습니다. 행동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보다 행동을 봐야 합니다. 내가 수없이 참아온 말들이 행동으로 바뀌었는지, 상대가 정말 나를 위해 노력을 했는지를 냉정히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말로 풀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부, 부모, 자식, 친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행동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말은 결국 반복될 뿐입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내가 참고 기다리는 동안 상대는 쉽게 말로 상황을 넘깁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내 마음만 지쳐갑니다. 나도 이제는 상대의 행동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말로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그 사람의 진짜 의지를 보여줍니다. 내가 상처받지 않으려면 말이 아닌 행동을 바라보세요. 누군가를 판단할 때 말에 휘둘리지 말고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살펴보세요. 말과 행동이 다르다면 행동이 그 사람의 진심입니다. 행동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말을 믿으며 또다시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 사람이 이번엔 정말 변할 거라며 스스로를 설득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그 사람의 행동을 냉정하게 바라보세요. 바뀌지 않는 행동은 결국 변화를 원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내가 지치고 힘들어지기 전에 현실을 인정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말보다 행동이 중요합니다. 말은 순간의 달콤함일 수 있지만 행동은 진심과 노력이 담긴 결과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말에 기대지 마세요. 행동을 통해 그 사람의 마음을 확인하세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얼마나 나를 소중히 여기는지는 행동이 가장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오늘도 당신이 스스로를 아끼고 지켜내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됩니다.